안녕하세요. 코인유니브입니다. 2022년 3월 20일 오늘의 비트코인 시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어제 말씀드린 부분들 여러분들도 확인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하방의 관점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었는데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역시 상방으로 한 번 더 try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길게 장대 음봉을 지금 꽂으면서 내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쉽게 말하는 짝짝이 구간, 미니미 짝짝이 한번 보여줬죠. 그리고 여기 보이는 큰 저항 구간을 열심히 뚫지 못하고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사실 올라가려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어야 됐는데 결국 상승으로는 이어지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15분봉이 계속해서 상단 웨이브 트렌드를 때리고 있는 상황이고, 거기다가 이런 식으로 하락 divergence까지 정확하게 컨펌을 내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단순히 15분봉 뿐만 아니라 긴 1시간 봉으로 가서도 똑같이 divergence는 하락을 가리키고 있죠. 그리고 계속해서 웨이브 트렌드 상단과 RSI 상단으로 이런 식으로 비비고 있었기 때문에 과매수 구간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1시간뿐만 그럴까요? 4시간 봉에서도 divergence가 굉장히 굉장히 상단에서 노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웨이브 트렌드 또한 계속해서 상단을 찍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상방의 큰 힘이 거의 끝나간다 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6시간 봉도 똑같은 상황이고요. 일봉도 역시 정확하게 99이평선을 찍고 내려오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항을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일봉이 이런 식으로 음봉이나 Devil May Cry, 즉 완전히 올린 것을 내리는 것으로 마무리를 하게 된다면 다음 날봉에서는 추세 전환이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가장 뻔한 시나리오가 사실은 이런 부분에서 한 번 더 지지해주는 척을 하다가 이렇게 가다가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가장 무난할 것 같고요. 요 라인은 지켜주겠죠? 검은 고양이 내로 차트, 쉽게 우리가 볼 수 있는 차트의 유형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만약에 페이크를 한 번 더 준다면요, 한 번 더 찍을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찍을 수는 있으나 이거를 맞고 바로 떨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워낙 지표가 과열됐기 때문에 만약에 뚫더라도 overshooting으로 한번 이런 식으로 쭉 뚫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전반적으로 제가 어제 봤던 view와는 크게 다르게 흘러가지는 않는 것 같고, 역시 상승보다는 하방의 무게를 두고 포지션을 잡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나스닥이 상승을 아주 많이 한 채로 결국 마감을 했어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도 비트가 상승분을 끝까지 따라가지 못했고 너무 과매수된 상황에서 상승 거래보다는 하방에 대한 거래가 몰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격 하락으로 계속해서 이어지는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리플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트가 올라간 거에 비해서 못 올라갔고 빠지는 거는 엄청 빠집니다. 만약에 숏을 잡고 싶으시면 비트코인도 아주 좋지만 리플 숏을 받아보시는 것도 아주 괜찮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더리움은 숏을 조금 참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더리움 차트를 불러와 보면요. 잠시 렉이 걸리는데 새로 고침을 해서 한번 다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차트를 같이 보면 보시죠. 올라가는 거는 훨씬 더 많이 올라가놨고 내려가는 거는 그래도 이런 식으로 방어력이 굉장히 좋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비트 상승 부분보다는 훨씬 올라갔기 때문에 하락할 때도 떨어지긴 하겠지만 금방 이런 식으로 회복을 하겠죠. 만약에 하락 후 롱을 잡고 싶다면은 역시 이더리움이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애매합니다. 사실 월요일이 됐을 때 어떻게 흘러갈지도 잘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롱보다는 역시 숏이 유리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이 부분은 이 트레이딩뷰 publish를 통해서도 제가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영어로 코인 유니브라고 치면 나오죠. 제가 상단에 보면 이런 식으로 제가 publish를 해놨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영상 말고도 확인해 보시고 싶으시면 트레이딩 뷰에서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말한 그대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이 부분을 섬세하게 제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리딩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무료 리딩방을 들어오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고 돈이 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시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